<clears throat> 네, 엘사의 프로펠러 노래입니다. 시작. <clears throat> 잠시만요. 시작. 프로펠러, 프로펠러, 예쁜 프로펠러. 프로펠러, 프로펠러, 예쁜 프로펠러. 엘사가 가진 프로펠러. 근데 프로펠러는 간단해. 프로펠러는 왜 간단할까? 엘사가 가지고 있는데. 엘사가 프로펠러 바꾸면 되지. 프로펠러는 아무 상관없어. 프로펠러 아무 장난 없지. 프로펠러는 어디 갔을까? 어디 한번 나를 찾아보시라. 프로펠러, 엘사, 엘, 엘, 엘사로 시작하는 말. 엘사, 엘사, 엘사. 엘사 잘못이 아니야. 프로펠러 잘못도 아니야. 왜냐하면 둘은 딱 달라붙은 사이라서. 이래. <clears throat> 오늘따라는 가고 싶지. 하지만 내게는 엘사뿐이야. 곁에 놔두고 싶어. 이렇게 헤어지기 싫어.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기 싫어. 프로펠러랑 함께 살았지. 근데 하늘에 나를 엘사가 졌기 때문에 그래도 엘사랑 같이 있는 게 나아. 끝입니다.